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. Local Yummymono TV입니다. 한국과 일본은 이웃나라로 많은 문화의 교류가 오고 갔습니다. 그 중에서 음식은 그 나라, 그 지역의 색깔을 가장 잘 나타내 주는데요. 따라서 저희는 한국과 일본, 일본과 한국, 양국의 비슷하면서 서로 다른 음식을 다룰 예정입니다. 오늘 Local Yummymono TV 첫 번째 시간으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이것입니다. 이 두 개의 음식이 각각 무엇인지 아시겠나요? 이것은 한국의 청국장, 그리고 일본의 낫또입니다. 특유의 맛과 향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지만 각국의 소울푸드로 자리를 잡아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끄는 음식입니다. 두 음식 모두 콩을 발효시켜 만들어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청국장은 고구려 시대부터 내려온 한국 고유의 음식입니다. 과거부터 서민의 유용한 단백질 공급원이자 왕가의 음식으로 애용되었다고 합니다. 그럼 낫또의 유래는 무엇일까요? 전쟁을 떠날 때 말 먹이로 콩을 지푸라기에 싸서 가져갔습니다. 시간이 지나 썩은 콩을 먹은 데서 시작해 음식으로 널리 퍼졌다고 합니다. 사실 그건 썩은 게 아닌 낫토균에 의해 발효된 것이지만요. 그렇다면 유사한 음식인 청국장과 낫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먼저 청국장은 볏짚에 붙어있는 여러 균들로 발효가 되지만 낫또는 낫또균 한 가지로만 발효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청국장은 찌개 등으로 조리해서 먹어야 하는 반면 낫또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청국장과 낫또는 모두 건강한 발효식품으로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으며 두 음식 모두 항암 치료에 좋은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. 청국장과 낫또의 냄새는 누군가에겐 맛있는 밥과 비벼 먹을 음식이 생각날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겐 거부감을 유발하는 냄새일 수도 있습니다. 심지어 다른 외국 유튜버들에게는 두 음식이 고통스러운 냄새를 참는 이른바 챌린지가 되기도 합니다. 이러한 냄새 때문에 두 음식은 새로운 활용법이 있는데요. 첫 번째 청국장은 고체로 굳혀 가루로 만들어 물에 타먹는 방법이 있어요. 가루를 내어 냄새가 거의 나지 않게 되었죠. 또 한식에서는 한국 고유의 음식인 만큼 불고기나 쌈장으로 활용이 됩니다. 심지어는 청국장의 효모를 활용하여 머핀을 만들기도 하며 음료수로 출시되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낫토는 건강식품으로서의 효능을 인정받아 나토키나제라는 영양제로 섭취할 수 있고 또한 떡으로 만들어 재미있는 식감으로 남녀노소 즐길 수도 있답니다. 이 밖에도 낫또는 생으로 먹을 수 있다는 장점 덕분에 샐러드, 아이스크림, 오믈렛 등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. 여러분들도 두 음식을 기존의 조리법에서 벗어나 위와 같이 색다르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은 이 캐릭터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이 캐릭터는 이바라키현 미토시의 마스코트 미토짱입니다. 캐릭터와 굿즈까지 있는 걸 보니 그 인기가 느껴지네요. 청국장 역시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인 만큼 동요까지 있다고 합니다. 청국장과 낫토의 냄새가 싫어서 꺼렸던 분들도 나중에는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. 이처럼 청국장과 낫토는 각국에서 많이 사랑받는 음식입니다. 여러분이 만약 아직 두 음식을 접해보지 않으셨다면 저희의 영상을 통해서 알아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Local Yummymono의 다음 화는 멸치회와 시라스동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